로그 절대값 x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가로에 있고 쭉 식이 있는데요. 이 값이 정의되도록 하는 정수 x의 개수가 이십오 개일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. 로그가 정의될 조건. 자, 밑이요. 양수가 되고 일이 아니고요. 그리고 진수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. 이 절대값의 x 플러스 일 값이요. 양수가 돼야 되고 또 이 절대값의 x 플러스 일이 일은 아니어야 됩니다. 일단 이거 먼저 볼게요. 절대값 있기 때문에 음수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영보다 크려면 영만 아니면 되는데 이 값이 영이 될 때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죠. X가 마이너스 일만 아니면 그럼 이거 만족하고요. 그 다음에 절대값 x 플러스 일이 일이 아닌 거, 즉 일일 때가 뭐냐면 일이 되려면 이 안에 있는 값이 뿔마 일이 될 때고요. 뿔마 일이 되려면 일단 플러스 일이 되려면은 영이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. 그래서 x가 영이 돼도 안 되고요. 마이너스 이가 돼도 안 돼요. 그래서 안 되는 게 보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 이거 세 가지가 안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자, 요 식에서요. 여기 보면은 자, n 마이너스 x 곱하기 n 플러스 일 플러스 x. 자, 이 값은요 영보다 커야 합니다. X가 지금 여기 x제곱이 음수기 때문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요거를 x 마이너스 n으로 이렇게 바꿔볼게요. 그리고 이거는 그대 x 먼저 써주겠습니다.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이렇게 바뀌고요. 그 다음에 자, x가 될 수 있는 범위가요. 좀 해가 여기가 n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래서 x값 범위가 여기 영 되는 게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요거와 n 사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것과 요것을 만족하는 정수 x가 이십오 개가 나와야 되는데요. 그러려면 여기서 n이 대략 뭐 한 십보다는 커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십이라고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십일, 십이니까요. 요 값들이 무조건 포함이 됩니다. 요 개수 중에. 개수 중에 얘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중에서 요 개수 세 개를 뺀 게 이십오 개가 되면 되겠죠. 그러면 즉 여기에 속하는 정수가 스물여덟 개가 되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n이 좀 적당히 크라고 하면은 여기 x값이 될 수 있는 게 n보다 작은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요. 정수가 가장 큰 정수가. 그 다음에 요거보다 일만큼 큰 마이너스 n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마이너스 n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 연속한 정수의 개수 쓰는 방법은 끝에서 처음 거 뺀 다음에 일을 더해주면 돼요. 그래서 개수가 자, 엔 마이너스 일에서 얘를 빼요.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이렇게 줍니다. 이 값이 이십팔. 이십팔을 아까 이십오에서 요거 세 개를 더해준 겁니다. 즉 이십팔에서 삼을 빼면 이십오가 나오겠죠. 이렇게 계산된 겁니다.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돼서 이엔 이렇게 되고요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사라지겠죠. 이십팔 이로 나누면 n은 십사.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